네, 안녕하세요. 주원스타입니다. 오늘은 호법성 분들이 마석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많이 질문이 들어와서 어, 영상으로 좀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조-, 도움 도와드릴게요. 어, 호법성 마석작 같은 경우는 변경 없이 제가 이번에 설명드린 대로 자기 지금 취향에 맞게 자기가 쟁을 어떻게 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첫 번째로는 가장 호법성의 정석인 호법성의 교복이라고도 하는, 어, 정백색, 정백색의 마석작인데요. 이 마석작은 올 마저를 다 박아주시는 거예요. 마저 십일을 다 박아주시고 무기에도 마저를 다 박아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기본 마저가 천부학세까지 다 했을 때 라칸의 머리 장식까지 했습니다. 저는 마저가 천팔백이십구. 저 같은 경우는 사냥 싸움을 할 때 물치가 너-, 이대로만 하면은 너무 낮기 때문에 물치 음식을 먹고요. 마저 음식은 거의 먹지 않고 있습니다. 보시면 보통 제가 쟁을 할 때는 이렇게 마력의 진원, 승리의 진원, 정화의 진원을 켜주시고 물치 주문서까지 먹어주면 물치가 거의 한 이제 사백 정도 가까이 나오게 되는데, 이 정도 맞춰줘야 물치 음식까지 먹어야 물치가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물치 만두를 먹어주고 있습니다. 천족 같은 경우는 만두고, 마족 같은 경우는 산삼절임일 거예요. 이 마저 세팅을 제일 먼저 맞추는 이유는 이제 어디서 싸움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요즘 메타에서 어, 갑자기 날아오는 스킬 하나하나를 저항해줘야 생존율이 오르기 때문에, 어, 승기를 잡을 찬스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음. 추가로 이 마저 세팅은, 어, 신석 발동에도 저항값을 가지고 있어서 침묵이나 실명, 마비 등등 이제 피브이피에 빠질 수 없는 신석을 저항해 해주려면 이 변수를 차단해야 됩니다. 때문에 마법저항을 일 순위로 맞춰줘야 되는 이유예요. 이 마법저항 세트를 맞출 때 추천드리는 방어구는, 어, 정의백부장 세트, 많이 하고 계시는 정의백부장 세트와 그리고 여유가 있으셔서 맞추신 분들은 헬릴 방어구 세트, 그리고 저랩부터 올라오시게 되는 분들은 이제 드라웃 방어구와 마느 방어구를 이제 섞어가서 병행하면서 마저를 맞추시다가 이제 그 방어구들은 인던 방어구들은 공격력작으로 바꿔주시고 정백 세트를 맞춰주시면서 하나하나 마저 세트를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마저 세팅 경우는 거의 쟁을 할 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입고 있는다고 볼 정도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팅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공치셋. 어, 공치셋을 메인으로 공치셋을 하시려는 분들이 있는데, 어, 메인으로 하시게 되는 분들은 공치 세팅을 할 경우 정화의 진환 포함, 정화의 진환을 포함해서, 어, 풀도핑 기준 육백오십, 그리고 나머지는 올 공격력을 올려주세요. 이 육백오십의 기준은, 어, 일반적으로 적들이 방어구 십 강을 했을 경우 물치저항으로 뚫고 치명타 데미지를 넣기 위한 세팅이에요.
어, 사냥 플러스 그냥 요새 전용으로 쓰는 경우는 몬스터는 물치 저항값이 없기 때문에 물치 오백에 나머지 all 공격력을 맞춰주세요. 이때 무기에는 꼭 풀스로 물리 치명타만 박아주세요. 이유는 마저셋이 따로 있다면 저처럼 지금 마저셋을 입고 쟁을 하시다가 무기 swap만 했을 경우 이렇게 무기에 물치를 다 박았습니다. 하면 물치가 오백팔십 이런 식으로 나와서 상대방에게 유리한 상황에 늘무에서 비늘무로 swap을 해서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보통 비늘무인 무기는 스펙이 월등 뛰어나기 때문에 어, 도망가는 적이나 충혈을 빼놓은 대상에게 스턴 그리고 높은 치명타를 활용한 넉백 발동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이 공칠셋의 중요할 점은 솔쟁이나 소수쟁을 할 경우 어, 정화를 받지 못하게 되면 이 순삭당할 확률이 매우 높아져요. 마법 저항이 없기 때문이죠. 일 대일을 좋아하시거나 이제 결투장 유저가 아니시라면 인던용으로만 인던에서 쓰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굳이 맞추신다면 제일 마지막에 맞추는 걸 추천드려요. 추천 방어구는 뭐 인던에서 쓰시는 용도는 인던 방어구, 그리고 정액 백부장 세트가 있는데 이 정액 백부장 세트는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일단은 마저로 쓰고 있지만 추후 오십오 만렙이 풀리면서 군단장 방어구가 패치가 된다면 군단장 방어구에 마저 세팅을 하면 마저가 더 높기 때문에 군단장으로 넘어가고 이제 남은 정예 백부장 세트를 올 공으로 바꿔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방방셋이 있습니다. 전곤 그리고 방패를 활용하여 모든 방어구에 방패 방어 이십오를 넣고 황금투구를 활용해서 극한으로 방패 방어를 높여주는 세팅이에요. 주로 이 세팅은 대립하고 있는 상대에 어, 로브가 없을 때 swap해서 활용하면 아주 좋은 세팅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방패 진원만 하나 올려준 상태인데 이천칠백삼십칠이 나옵니다. 물론 방패를 아직 강화는 하지 않았고요. 여기에 수호의 주문까지 스크를 돌려주면서 방패까지 십오 강을 해준다면 거의 방패 방어가 삼천까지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를 쓰는 격수들에게는 어, 데미지 감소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가디언 천부 사슬 갑옷 여기에 방방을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 다 강화를 하면 전부 다 강화를 하면 써줄 생각이고요. 추천 방어구에는 지금 제가 입는 방어구처럼 천부 사슬 세트가 있고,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정예 십 부장 사슬 갑옷 세트가 있습니다. 정예 십 부장에는 보면 그냥 갑옷 내에 생명력이 더 붙어 있으면서 착용 효과에 생명력 그리고 물리 치명타까지 붙어있죠. 그리고 강화를 십오 강까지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 강화를 안 하는 것과 하는 것의 차이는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정예 십 부장 사슬 세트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세팅인 적중 플러스 치명타 세트가 있습니다. 무기에는 all 치명타, 방어구에는 all 마법 적중을 박아주면서 마법 저항 세트를 맞춘 상대들, 호법이나 치유, 그리고 나중에 추후에 등장이 든 마저검정 대비해서 맞춰주는 세트인데요. 어, 이 호법의 수많은 상태 이상기, 공속조합, 뭐 공소의 이속조합, 스턴 등을 높은 확률로 넣어줄 수 있는 세트예요. 피브이피만 놓고 봤을 때 마저와 방방을 맞춘 후 세 번째로 맞춰주면 좋다고 생각되는 아이템입니다. 호법은 상태 이상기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 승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공치작보다 적치작이 피브이피에서 더 선호하는 세트입니다. 추천 장비로는 정의 천부장 세트가 있습니다. 정의 천부장 세트에는 생명력 그리고 마법 적중 이렇게 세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하는 적중 치명타 세트에 탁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마석작 세팅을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제일 호법이 많이 하는 세팅인 마법저항 세트를 제일 먼저 맞춰주시고, 파티징 위주로 공격적으로 플레이 하시는 분이라면 적치작을, 서포터 느낌으로 불패의 진원을 타시는 분들은 방패 방어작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후에 오십오 만렙이 풀리게 되면 군단장의 사슬 세트를 마법저항으로 다시 맞춰주시고 기존에 쓰시는 정의 백부장 세트를 마법저항으로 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호법성 같은 경우는 마석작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준 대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영상에서 담지 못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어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많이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라이브 알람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